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20, 세로가 10인 직사각형 모양의 잔디밭에 폭이 일정한 십자 모양의 길을 만들려고 한다. 길을 제외한 잔디밭의 넓이가 144가 됐을 때 길이의 폭은 이걸 한쪽으로 몰아주면 되겠어요. 얘도 양 사이드로 몰아주면 됩니다. 자기 맘대로 몰아주는 건데 얘를 쭉 위로 올려주고 얘를 오른쪽으로 붙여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요곳의 넓이가 144라고 합니다. 폭은 일정하다고 했어요. 여기가 x라고 해보자. 그러면 여기가 x고요. 여기도 x가 되겠죠. 일단 가로의 길이가 얼마입니까? 20에다가 x를 빼준 거고요. 여기는 10에다가 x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10 빼기 x가 144가 돼야 되겠다. 자, 20, 아이고, 10인데 100이 아니라 10이죠. 자, 그럼 200, 10x, 마이너스 10x, 마이너스 20x, 마이너스 30x, 플러스 x제곱은 144. X제곱 마이너스 30x 넘기면 플러스 144 빼주면은 144 빼보자. 56인가요? 얘는 8, 7에 56. 요것을 2로 얘가 2를 해봐요. 4하고 4하고 4를 얘는 2로 나누고 얘는 2를 곱해봐요. 14. 얘는 또 2로 나눠봐요. 얘는 28. 아, 28하고 2가 되겠네. 그래야지 30이 만들어지겠죠. 2하고 28 둘 다 마이너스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x는 2 또는 x는 28인데요. X라는 것은 10보다 작아, 10보다도 작아야 되고 20보다도 작아야 돼. 즉 10보다는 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2가 되겠네요.